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laughs> 너무 결받아가지고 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이제 또 다시 또 이렇게 정보를 전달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어 이제 그냥 학원을 심화반을 해요. 심화반. 심화반이라고 하는 형태가 다른 게 아니죠. 원래 학원류들이 다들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기본반을 하고 또 기본반을 한 두 번 정도 돌리고요. 세 번 돌릴 때도 있고, 그 심화를 하고 실전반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문제를 이제 어, 계속 주고 풀고 채점하고. 근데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거지. 그러니까 공부는 뭐 때문에 합격합니까? 라면 백 퍼센트 자기 노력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좋은 문제를 찍어줘서 합격하는 율보다 본인이 열심히 해서 답이 이렇게 좀 더 다듬어 가는 형태가 훨씬 더 나아. 그런데 재능과 실력은 있는데 뭔가 하나가 부족해. 그 한 문제만 잘 풀면 풀어서 합격할 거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 그보다는 좀 더 다양하게 이제 답을 쓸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들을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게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어서, 그래서 이제 심화반이라고 하는 반을 틀을 짜고, 핵심사항은 기존 교재에서는 전달해 줄 수 없는 문제를 일주일에 어, 다섯 개 정도는 암기를 시키는 목적으로 해서 문제 나눠드리는 건 많아요. 그러니까 일 교시는 열세 문제고 이 교시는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이렇게 줄 거니까, 그래서 매주 그렇게 해서 사 개월의 과정이 지날 거예요. 그 이후도 똑같이 원래는 이제 틀 자체는 어, 심화반은 문제와 답을 뭐 미리 주고, 그리고 열심히 암기하고, 요약을 내가 해주면 좋은데 흐름을 판단할 수가 없으니까 약간의 좀 긴 문장으로 돼 있는 답을 주고 본인은 요약해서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좀 내고 싶어요. 그래서 어, 다음 시험, 그 다음 시험. 그래서 뭐 겐톡 올 때는 오십 점대 중후반 분들이 꽤 있는데 합격 결과가 안 나온 거니까 솔직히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고 부끄럽고, 그런데 늘 응원하고 자료 올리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고 더 열심히 더 잘해야 표가 나요. 그게 만약에 저번보다는 좀 더 나아진 암기, 그러니까 이런 게 있죠.
꾸준히 텐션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렇게 하려고 하면 일주일에 이제 뭐 몇 문제 이상을 정해가지고 계속 그 이상은 유지가 돼야 되는 거지. 공부도 계속 돌리고 있어야 되고, 그렇게 아니면 계속 까먹는 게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순간에 이렇게 피크처럼 치다가 계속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는 형태도 아예 내려가지도 않지. 왜? 오십 점 넘어갔던 사람들은 요 낮게, 그러니까 사십 점대 중반을 계속 유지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전에 내가 처음 공부했었을 때 그 마음으로 해서 확 올라가가지고 그보다 좀 더, 더, 더 올라가면 되죠. 요 이제 화면 이렇게 뚫죠? 이렇게 딱. 그때쯤 학교 가는 거지. 어려워, 어려워. 그죠? 예전에 저, 저는 이제 뭐, 그, 시험 문제 나오면 내가 보고, 아, 난 그냥 가서 쳐도 합격은 안 되겠지만 합격권은 문제 받을 것 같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어떤 문제는 더 날카로워지고 잘 쓸 수 있는데 어떤 문제는 너무 터무니없이 범위가 넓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게 바람직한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항상 그렇죠. 그러니까 중은 저를 탓하면 안 되고, 그리고 장애는 도구를 탓하면 안 되듯이 그냥 있는 대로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숙성되어서 합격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끝나요. 그 말고 그 외에 뭐 더 많은 생각, 더 많은 고민, 뭐 등등등, 뭐 투덜투덜 뭐 이렇게 안 하시면 좋겠어요. 문제 한번 봅시다. 단톡방에 올려져 있는 자료로 해서 보시고요. 문제는 오픈되어 있고, 대답은, 어, 답지는 죄송스럽지만 수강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신규 자료가 나오는 것들 요약집은 단톡방에 자료 업로드는 기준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 또한은 심화반 문제고 써봐야 되는 문제니까, 이 문제의 주안점은 최근의 경향이자 베이스가 되는 부분이라서 바우머 식맨드북이나 아니면 기술원 자료, 안전원 자료, 그죠? 그 외에 그 코사 가이드, 각종 법령 개정 사항들, 뭐 그렇게 해서 가이드 이런 것들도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믹스시키고, 그리고 심지어 각종 좋은 학원 뭐 자료, 그죠? 그런 것들도 믹스해서 올리고 볼 거니까, 최근에 이제 뭐 전기차 배터리나 등등에 대한 문제들이 꽤 많이 나왔거든요. 그것들도 한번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하고 한번 틀을 짤 테니까 그렇게 천천히 봅시다. 문제를 보면 일 교시에는 뭐 나왔습니까? 하면 기출됐던 범위도 같이 내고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문제가 나온 시점이 약간 최근 경향에 맞춰져서 나오기도 했고 다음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일 교시는 일 번은 뭡니까 하면 자연발화 현상에 열방사와 고온기류가 있더라. 그죠? 열방사로 인해서 자연발화가 되고 고온기류에 의해서 되고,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진짜 기초적인 하시는 분한테 말씀드리지만 열방사에 대해서도 오 점을 주는 개념이고 기초, 고온기류도 오 점을 주는 거죠. 그러면 한 페이지를 답을 적는다고 할 때면 약간 균형 있게 적는 거지. 위에 한 네 줄, 다섯 줄, 그죠? 아니, 뭐 그거보다 더 길게 적겠지. 일곱 줄, 아래 일곱 줄 또는 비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더 효과적인 답이 돼. 그런데 열방사에 대한 자료가 많고 내가 공부한 게 많다. 고온기류는 좀 약해. 그러면 상대적으로 되게 위축되거나 작게 적으면 내라도 약간 좋은 점수를 못 주는 것 같죠. 그, 그 말도 뭐 자료들이 어떤 게 더 많으냐에 따라서 다양히 다를 수 있는데 답은 그렇게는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약간 감안해서 좀 적으시고, 열방사고, 그러니까 복사파로 인해서, 그렇죠? 결국은 그 어떻게 이제 자연발화 되느냐, 뜨거운 열기류의 흐름에 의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대류냐 복사냐를 구분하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논의를 하거나 정리를 하셔도 나쁘지 않다고 봐. 그렇죠? 일 번은 그렇게 보고, 이 번에 자연발화가 일어나기 쉬운 조건, 이게 이제 진짜 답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문제를 보면 이럴 때가 있을 거다. 나는 그냥 이제 내가 준비해온 답 뭐 좀 잘 적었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틀림없이 적었어요. 그런데 교시별 채점이 지금 나오다 보니까 다 점수를 딱 받아봤는데 점수 개판이야. 왜 이렇지? 이렇게 이렇게 놔둘 리가 없는데, 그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좀 있어요. 문제는 출제를 하는 거고 출제자의 의도라는 게 있을 거고 출제자의 답안이라는 게 있어. 그 답안과 얼만큼 내 답이 매치가 되느냐가 핵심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보편타당한 문제지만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 출제자가 낸 자료에 있는 답이 아니라는 뜻이지. 근데 이렇게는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그게, 그게 백 퍼센트 답이냐. 근데 그게 반대로 얘기하면 그것만 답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약간의 조금 약간의 약간 여유 있으신 출제자분들은 어 이것도 들어가면 맞고 저것도 들어가면 점수를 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다, 나는 출제 근거를 여기로 갖고 온 거니까 요거만 답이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넓게 준비를 해서 보시는 게 좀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감안해서 조금 더 이 답이 아니다 그러면 답이 틀린 건 아니지만, 아, 아니 반대로 얘기해야 되네. 이 답, 이게 점수가 낮아. 내가 준비를 진짜 많이 했는데 틀려. 그러면 어, 다른 곳에 다른 모범 답안이 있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범위가 생각보다 엄청 넓고 이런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 범주 내에서 좀 봐야 된다. 그래서 자연발화 쉬운 조건은 발열과 방열, 휘발성 낮음, 축적된 열량이 큰 거, 접촉 면적이 큰 거, 고온 다습, 그리고 보온재, 침투한 석유 제품, 단열 압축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니까 준비합시다. 음. 삼 번은 단열 압축에 대한 설명을 하고 계산 문제에 있었던 거, 그죠? 비열비 들어가고 단열 압축, 그러니까 온도와 압력에 대한 변화 얼만큼 되느냐, 그 비열비를 넣었을 때, 그죠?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딱 보자는 거지. 그거 계산 문제 한번 했어요.
사 번에 이게 늘상 들어보는 지식이죠. 화염 속도하고 연소 속도를 비교 설명해라. 그죠? 그러니까 이제 화염 속도라는 것은 연소 속도와 미연소 가스 이동 속도를 얘기하는 거고, 그죠? 화염은 미연소 가스 쪽으로 전파되어 가는 목적이 형태고, 반대로 얘기하면 화염의 속, 화염 쪽으로 미연소 가스가 이제 오는 속도죠. 직각으로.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설명하는 거다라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걸 또 구별할 필요가 있는 거고, 우리가 화염 전파 속도, 화염 이동 속도, 화염 속도는 고체, 액체, 기체마다 좀 다른 거니까 그것도 좀 구별해서 쓰시면 좋고. 쓸 답은 좀 많은데 답이 내가 원하는 답이냐는 것들이지. 그 다음 오 번은 고체와 액체에 대한 인화점과 인화와 인화점에 대한 설명이죠. 얘네들을 보게 되면 그 고체와 액체의 인화와 인화점이라고 하는 것들은 액체는 증발이나 분해를 통해서 이제 가연성 증기가 만들어지고 외부 점화원에서 인화가 되죠. 그리고 이제 하한계가 만들어지는 온도를 인화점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죠? 밀폐 상태냐 개방 상태냐에서 답은 좀 달라집니다. 그 사항도 보고. 그리고 인화점의 측정은 위험물 안전관리 기, 어, 법의 세부 기준에 의해서, 그죠? 약간 이제 뭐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적혀 있죠. 신속 평형이라든지 클리블랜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죠? 그런 것들로 언급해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탄화수소 계열이면 인화점, 비점, 탄소수의 관계식이 있으니까 그것 좀 참조해서 중요해서 놓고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육 번 폭발 한계와 존스식. 이제 우리가 화학, 그러니까 완전 연소 반응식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그 이제 실험식이 아니라 이론식이거든요. 이론식. 실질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이론 말고 그때는 약간 산소도 좀 과잉이 필요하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반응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불완전 연소 좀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양론이라는 걸 구해요. 양론의 공식은 연료몰 더하기 공기몰 중에 연료몰 곱하기 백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양론을 알면 뭘 알 수 있습니까 하면 존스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양론의 삼 점 오 배 정도가 상한계고 양론의 절반 정도가 하한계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런 것들만 따져보면 이게 이론에 가깝구나. 이론식으로 상한계, 하한계를 구할 수 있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실험식, 그죠? 상온 일 기압 이십오 도씨에서 이제 이렇게 연소 범위를 측정하는데 그때는 좀 다른 범위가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을 비교해서 한번 설명하면 되겠지. 폭발 한계와 존스식. 칠 번은 아크 용접 시 감전사고 감전방지책. 제가 이제 산업안전 쪽을 설명하거나 이제 우리가 알아볼 때 많이 걱정스러운 부분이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꼭 보면 한 번씩 나와. 감전사고. 감전은 전격이라서 인체가 전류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걸 얘기하잖아요.
일렉트릭 쇼크라고 불러서. 얘네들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면 이제 일반 정상인의 체중을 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봤었을 때 상수가 있고, 그리고 얼만큼 큰 전류가 얼만큼 오랜 시간 동안 전달되느냐에 따라서 피해를 입는 거거든요. 그러한 내용이 우리가 전기의 감전은 거의 없는데 최근에 크고 작은 이슈가 되는 용접용단, 그게 아크, 아크를 사용하면 가장 큰 위험성은 감전이거든요. 감전에 대한 개념과 대책은 자동 전격 방지 장치라는 게 있어요. 요즘 용접기마다 거의 다 설치되는 건데 그러한 내용도 좀 알아보자는 거지. 그 상황들. 그 다음에 추가로 용접, 용단 작업. 우리가 이제 화재 예방법에 보면 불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에 관련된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에 용접, 용단 작업장부터 오 미터 이내의 소화기, 그리고 십일 미터, 아, 십 미터 이상의 가연물을 두지 마라. 가연물이 이동이 불가능한 형태에 고정되어 있는 타입이면 방화포를 덮게 하는 거죠. 하지만 타법이나 기준은 달리 나와 있어요. 코사라는 게 마찬가지. 작업 현장의 반경 십일 미터 이내에 두지 마라. 이게 외국법, 외국 기준을 약간 우리나라 단위로 바꿀 때 차이가 좀 생긴 거지. 이게 십 미터까지 하는 거냐, 십일로 할 거냐. 그러니까 위험도를 좀 크게 생각하는 사람은 십 미터 이내가 낫고, 코사 가이드가 국제 기준에 준용이 돼 있으면 십일 미터에 가깝게 되는 거죠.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걸 자꾸 이걸 다르게 하면 진짜 서로 피곤한 거지. 화재 기술 기준도 마찬가지고 그, 그 내용이죠. 그래서 보통 보면 화재 감시인을 배치해야 되는 장소다 뭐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용접 용단 작업장을 실시할 때, 용접 용단 작업을 실시할 때 화재 감시인 배치해야 되는 장소 뭐냐. 여기 한 여섯 가지 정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어, 기초적인 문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냈어요. 우리가 보일샤를, 보일샤를 해서 그 이상기체에 대한 특성을 이해하고, 그죠? 그리고 피브이엔알티가 나오는 과정을 유도해 보시면 돼요. 단순하죠. 엄청 단순한 그런 형태로 봐주세요. 음, 그 다음에는 기체상수 어떻게 나오는지 알죠? 한번 맞아보고, 십 번에 열량에 대한 설명으로, 우리 열량 문제는 저위 발열량, 고위 발열량이라 해서 이렇게 연소공학이라고 하는 별도 학문이 있어요. 약간 그 연소를 위한, 그, 열, 그 연소는 연료를 정련하거든요. 그러니까 연료공학에, 연료공학하고는 좀 다른 말이지. 그런 쪽으로 학문이 있어. 그 거기에서는 이제 고체와 액체, 기체의 연료들이 연소가 될 때 각기 다른 영향인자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분의 영향인자가 있거나 없거나에 따라서 저위와 고위를 구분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도 나왔었고, 차라리 돌아가서 열량을 한번 보자는 거지. 열량에 대한 정의, 잠열은 뭐고 현열은 뭐냐 이렇게 다 하고, 그리고 그 온도가 몇 도 됐었을 때 얼만큼 열량을 흡수했느냐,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문제를 한번 냈어요. 십 번입니다.
십일 번에 가역 단열 과정에서 온도와 부피의 관계식. 단열은 계가 있어요. 계가. 이 계는 뭡니까? 라고 하면 내부와 외부를 구분하는 형태를 계라고 보통 부를 건데, 이 반응하는 정도가 외부냐 내부냐 이렇게 하는 거죠. 에너지 준위, 이, 이 단계도 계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 이 계의, 계와 이, 이 물질 내부는 계, 물질은 계가 있고, 바깥쪽은 이제 주위죠. 요 사이에 열의 출입이 없는 것을 단열이라고 보통 부르고, 가역은 뭡니까? 하는 것들이지. 가역은 엄청 느리게 진행되는, 그죠? 엄청 느리게 진행되면 반응이, 열은 항상 일정하거든요. 열역학적 평형 상태에 이르는 그러한 과정들을 단열, 아, 가역 과정이라고 불러요. 그럼 가역 단열 과정은 뭐냐? 열교환도 없고 과정이 가역적으로 진행한다. 반응이 없이 평형을 이루고 있는 이런 내용이겠죠. 그 과정의 온도와 부피 관계식 준비해봐라. 이렇게. 어렵죠, 어렵죠. 십이 번에 가연성도표. 전 개인적으로 가연성도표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 가연성도표는 삼 요소를 가지고 연소가 가능한 영역과 불가능한 영역을 구분지어서 보여주는 결과물이거든요. 놀라운 거지. 우리가 단순히 생각했을 때 가산점의 삼각형, 삼각형을 분류하는 그 아이는 정량적인 개념이 전혀 없죠. 가연물 있고 산소 있고 점화까지 있으면 연소는 시작되는 거야. 그 도대체 얼마나 이거 없어. 조금 더 세밀하게 알아가보면 점화 에너지 물질별로 정해져 있고 산소량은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 다음에 가연성 가스의 양은 얼만큼 필요하냐, 그 농도를 연소범위라고 부르는 거니까 그 상태. 그래서 가연성 도표라고 하는 부분들은 산소와 가연성 가스와 질소, 즉 공기와 뭐 가연성 가스의 사이에서 연소가 가능한. 근데 이때 그냥 그 로 내부에, 반응기 내부에 가스들에 대한 농도를 정도, 그러니까 산소나 질소에 대한 농도를 조절하면서 반응기 여부의 진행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사항들, 그걸 한눈에 시각적으로 정량적으로 표현해줘. 그게 바로 가연성 도표예요. 도표에 대한 주된 개념은 엄청 단순한데, 근데 중요도는 생각보다 출제가 얼마 안 됐으니까, 한 번밖에 안 됐으니까 아쉽지만 원래는 엄청 중요한 내용이다 생각하면 되죠. 꼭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십삼 번에 메탄가스가 있어요. 이 메탄가스가 기본이라고 가정하고, 이 메탄가스의 위험도, 연소 상한계의 산소 농도, 구획된 실의 각 오십 퍼센트 르샤틀리에식, 이런 것들을 풀어가지고 보시라는 거지. 아시겠죠? 음. 이렇게 보시면 별로 틀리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시 문제는 인화에 대해서 다음에 설명하시고, 이것도 기출됐던 문제인데, 전기불꽃, 열면, 고온가스에 대한 발화. 어, 심화는 문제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과정으로 보는 거라서, 음, 개요를 어떤 방향으로 적을 건지에 대한 논의도 할 거고요. 그리고 결과물도 어떻게 하는 거. 근데 개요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제대로 쓰는 사람도 잘 없고 일단 이렇게 개념을 잡읍시다. 그냥 정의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 이게 뭐야? 이런 것들 물으면 아, 그건 이런 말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약간 문제점 같은 형태로 이 현상이 뭐지? 이렇게 하면 그럼 그 현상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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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현재 이런 이러한 개념으로 해서 많은 피해가 발생했어요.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렇게 새로운 기술이 발전되면, 야, 이건 어떤 거야? 아, 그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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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고 얘기하고요. 이거 지금 현재는 이런 이유를 쓰지만 요런 부분에서 개선된 게 그거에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렇게 딱 뜨고. 그죠? 제도를 볼까요? 이러한 제도가 생겼어. 이건 뭐게? 아, 이건 뭐고 뭐고 뭐해서 이런 제도가 나왔어. 그 배경은 또 있을 수 있겠죠. 왜 나왔니? 기존에 이 제도가 있는데 무용지물이고 이런 문제가 생겨서 이런 피해가 생겼어. 이번에 이런 이런 제도가 대안으로 나왔다. 삼 번 이런 이런 제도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자. 이런 것들이죠. 그런 내용으로 해서 흐름도를 찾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 이번은 물리적 작용을 바탕을 둔 소방법 기출입니다. 백삼십일 회 때 연소 에너지 한계, 농도 한계, 화염의 불안정. 이 개념이 막연하면 조금 멀지만 어, 안전운 교육 자료에도 있었고, 그래서 준비하셔가지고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음, 이건 뭐 그냥 봅시다. 그 다음에 삼 번에 가연성과 인화성 액체를 분류해라. 이 문제를 내는 의도는 가연성 액체류는 뭐 하는 거고, 인화성 액체류는 뭐 하는 거고, 그리고 엔에프피에이의 코드로 인화성과 가연성 액체를 어떻게 분류하고 있느냐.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은 미국은 분류를 단일하게 해서 그래서 관리를 잘하는데, 우리나라는 가연성 액체는 특수가연물로 가 있고 인화성 액체는 위험물안전관리법에서 위험물로 지정돼 있더라. 그게 약간의 차이만 좀 있는 건데 왜 이렇게 다르게 했어? 이런 것들 물을 수 있잖아요. 그런 내용으로 정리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가연성 액체는 뭐라 부르고 인화성 액체는 뭐라 부르고 미국은 이렇게 정리합니다. 최근에 이게 분류체계의 미흡함으로 인해서 유사위험물의 대처 능력이 떨어짐으로써 더 많은 큰 피해, 인명피해를 야기시킨 경우가 있더라. 실제로 모르지. 자세히 알아봅시다. 결론은 어, 우리는 이를 이렇게 분류해서 이를 이렇게 하고 엔에프피에이는 이렇게로 분류해서 같이 관리를 하고 있더라는 거지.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관리하면 이런 특징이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관리했지만 이러한 부분이 많이 위험하고 준비가 안 돼 있다.
앞으로는 이 방법 이 방법으로 분류해서 한꺼번에 체계를 잡자는 거죠. 등등. 그리고 보시고 사 번은 아세틸렌입니다. 아세틸렌은 물성으로 좀 준비도 하고 화학적 성질도 준비하고, 그 다음에는 음, 뭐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고 아세틸렌. 그 다음에 용접 작업에 대한 어, 다음에 설명하죠. 용접 용단 작업 시 안전조치사항, 가스 용접 시 용접 시 안전작업사항, 밀폐 공간. 우리가 약간 밀폐 공간이 요즘 잘 안 나왔는데 밀폐 공간이 특히나 좀 중요해요. 이 인 일 조가 안 돼서 크고 작은 약간 재난이 추가로 발생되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보시고, 육 번에는 전기 용접의 안전 작업 방법, 그렇죠? 작업 전, 중, 후로 구분해서 찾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더 이해하셔가지고 전기 용접 안전관리 방법에서 안전작업 방법에서 전, 중, 후 다 이해하면 되죠. 됐고, 그 다음에는 어, 칠 번에는 연소범위 영향이 잘 이렇게 물었어요. 늘상 아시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늘상 말씀을 좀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답을 잘 쓴다. 어떻게 잘 쓸까요? 그러면 글보다는 수식으로, 수식보다는 요약되어 있는 키워드나 그림으로. 하지만 그 단계가 넘어가는 게 전달력이 떨어지면 의미가 없어서 첫 번째는 가급적이면 수식화되어 있는 형태로 결과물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연을 좀 더 편한 흐름을 찾기 위해서 그림도 좀 넣고, 그죠? 그래서 같은 법 문제 이런 거 나와도 그림 좀 적절히 잘 넣고 수식화되어 있는 것들 잘 쓰는 분이 점수가 높아. 그거 잊지 마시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일 회는 이렇게 해서 전달해 드렸고요. 그리고 매주 음, 주초에 다음 주에 할 것들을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그 사람이 어떻게 일주일 동안 다섯 개를 외우냐 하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응급상황, 위급상황에 빠지면 못할 일은 없지 않나요? 많다 이 자식아 라고 하시지만 그래도 꼭 하고 체크해 놓으세요. 그죠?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전달드렸으니까 답안지 답은 좀 더 개인적으로 잘 쓰시고 여러분이 쓰고 암기하신 내용이 저랑 맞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출제 근거 확실한 문제들로 해서 앞으로 자꾸 알아볼 테니까 같이 열심히 해서 파이팅 해보도록 합시다. 그죠? 늘 응원하고 있으니까 아, 주중에 환절기 때 뭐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눈만 뜨면 책 보는, 눈만 뜨면 암기하는 습관을 꼭 키우세요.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볼까요? 안녕.